정말 제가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하면 끊을 수 있을까요? 아니, 해보지도 않고 내년 되면 지금보다 더 쉽게 뺄 수 있을까요? 지금 체중이 인생에서 맥시멈 체중일까요? 저칼로리 식단으로 먹어야 살이 빠진다고 얘기하잖아요. 100% 실패합니다. 불과 한 달이라는 짧은 기간 안에 새로운 삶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고 체중을 줄인다라는 것은 예전에 건강한 몸으로 다시 돌아가겠다라는 의미인데, 체중계 눈금에 집착을 하게 되면 오류들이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체중계 눈금이라는 것은 몸에 있는 지방량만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근육 수분량을 반영하는 데다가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생리적으로도 근육이 줄고 지방이 늘어나는데, 이거를 체중계 눈금만으로 얘기하면 20대 초반에 60kg과 50대 후반에 60kg은 분명히 다른 체중이거든요. 그런데 내가 40대, 50대 때의 체중이 늘었기 때문에 다시 20대의 체중으로 돌아가겠다? 이거는 무리예요. 그러니까 치료의 목표는 체중이 아니라 대사 이상이 없는 건강한 몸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대사 이상이 생긴 몸은 계속 체중이 늘겠죠. 내가 예전보다 배가 좀 나오고 체중계 눈금이 늘었어 라고 생각해서 찾아오시는 분들은 앞으로 체중이 더 늘고 배가 더 나올 거라는 걸 모르세요. 내가 이제부터 관리하면은 다시 뱃살도 빠지고 체중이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망가진 몸이 회복이 되지 않는 한 체중은 더 늘어나고 허리둘레는 더 늘어날 거예요. 체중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혈압도 올라가고 혈당도 올라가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올라가고 간 수치에도 이상이 오고 이런 대사 이상을 보이는 지표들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대사 이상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간에 기름이 꼈다, 지방간, 인슐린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을 못한다, 인슐린 저항성, 내 몸이 만성 염증 상태다, 낮은 수준의 염증이 전신에 걸쳐 있을 때 이런 대사 이상이 있게 되면 그 결과물로 배가 나오고 체중이 늘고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체중이 늘었기 때문에 이런 대사 이상이 온 게 아니라 체중이 늘어난 것도 내 몸에 대사 이상이 생긴 결과물, 증상인 거죠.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이런 질병은 혈관벽에 손상을 일으켜서 더 나이가 들게 되면 혈관 합병증, 조금 일찍 나오는 게 심혈관 합병증으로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오게 되고, 조금 더 나이 들게 되면 뇌혈관 합병증으로 우리가 중풍이라고 얘기하는 뇌출혈이나 뇌경색 같은 합병증이 오게 되고요. 더 나이가 들면 치매가 훨씬 더 이른 나이에 찾아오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대사 이상을 하루라도 빨리 건강한 몸, 대사 이상이 없는 몸으로 돌리지 못한다면 내 노후는 뇌혈관 질환 합병증으로 인한 후유증으로 시달리거나 치매가 빨리 찾아와서 본인의 삶의 질도 떨어뜨리지만 주위에 사랑하는 가족, 친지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겠죠.
혈압이 높게 되면 그 높은 혈압이 혈관벽에 자극을 주겠죠. 혈관벽에 손상이 오면 혈관 합병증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선적으로 혈압약을 통해서 혈압을 떨어뜨려야 혈관 합병증을 최대한 늦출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혈관 합병증을 막기 위해서 혈압약을 쓰게 되면 혈관 확장 효과로 인해서 혈압이 혈관에 미치는 영향은 줄어들 수 있겠으나 혈압을 약으로 떨어뜨려 놨을 때 다른 조직과 장기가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궁극적인 치료는 아니겠죠. 일단 혈관 합병증을 최대한 늦추기 위한 관리인 거지, 궁극적으로는 내가 다시 예전에 건강했던 체중으로 돌아가서 혈압약을 먹지 않아도 혈압이 올라가지 않는 몸을 만드는 것이 사실은 궁극적인 치료인 거고, 그런데 사람들은 착각을 하는 게 혈압약을 복용하는 것을 치료로 착각하고 생활 습관 개선을 안 하는 거예요. 당뇨 같은 경우는 더 심각한 게, 당뇨는 약만 먹는다고 혈당이 조절되는 게 아니라 당뇨 약도 먹어야 되지만 음식 조절도 하고 운동도 하고 생활 습관 개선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해야 그나마 혈당 조절이 가능한 정상 수준으로 낮춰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당뇨입니다 라고 진단을 내리고 당뇨 약을 처방하면 나는 이 약을 먹었으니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생활 습관을 바꾸려는 노력을 게을리해요. 그러면 내가 당뇨약을 대학병원 가서 3개월치를 처방받아서 먹었는데 밀가루 음식을 끊는 것도 아니고 과일을 많이 먹던 식습관도 그대로고 운동도 뭐 하루에 30분 정도 걷는 거 조금 느렸긴 했지만 거의 앉아있는 시간이 많고 크게 바뀐 게 없다면 혈당이 제대로 잘 조절이 되었을까요? 3개월 후에 다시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약을 처방했는데도 혈당 조절이 조금 미흡하네요. 약의 가짓수를 늘리거나 약 용량을 늘렸단 말이에요. 치료인가요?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건가요? 객관적으로 내 몸이 더 나빠졌다라는 증거 아닌가요? 저는 안타까운 것이 사람들이 병원에서 받는 약을 치료약으로 착각을 하고 이 약만 먹으면 나는 합병증으로 안 갈 거야 라는 생각에 자기 생활 습관을 바꾸려는 노력, 보다 근본적으로 내 몸을 건강하게 하려는 노력을 안 한다는 것, 또는 그것을 게을리한다라는 것이 조금 안타깝습니다. 사실은 방법을 모르는 건 없어요. 가공식품, 당 함량이 높거나 지방 함량이 높은 이런 음식 피하고, 가급적이면 식이섬유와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한 이런 음식을 주로 챙겨 먹으면서 일주일에 4번 이상 운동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고 요가나 명상이나 이런 것도 갖고 의식적으로 식후에는 좀 걸으려고 노력하고 틈나는 대로 앉아있는 시간 피하고 잠 하루에 7시간 이상 자고 평생 실천할 수 있어요?
해야 된다는 건 알아요. 평생 해야 된다는 말이 어떻죠 지금? 그거 할 수 있을까? 엄두가 안 나잖아요. 엄두가 안 나니까 실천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하면 건강해진다는 걸 잘 아는데 이 방법을 한 달만 집중적으로 해보면 어떨까요? 어떠세요? 한 달 해볼 수 있다면, 평생이 아니라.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일단 체중에 집착하지 않는다. 5kg 빼야 돼요. 10kg 빼야 돼요. 체중이 목표가 아니라 건강한 몸이 목표다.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상식처럼 알고 있던 칼로리의 개념, 우리가 다이어트 한다 그러면 칼로리를 낮춰서 저칼로리 식단으로 먹어야 살이 빠진다고 얘기하잖아요. 100% 실패합니다. 체중 신경 쓰지 마라. 칼로리에 매몰되지 마라. 우리 몸이 칼로리를 계산하면서 식사하나요? 우리 몸은 배고픔과 포만감 신호를 통해서 배고픔 신호가 나오면 음식을 먹어야 되고, 음식이 어느 정도 차면 포만감 신호가 나오면서 수저를 내려놓게 만들어요. 이 생리적인 식욕을 이해해서 거기에 맞추는 것이 치료지 칼로리를 계산하는 게 치료라는 거예요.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대표적인 것이 필수 아미노산, 지방산이 있어요. 그 다음에 비타민, 미네랄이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영양소 중에 지금 내가 얘기하는 게 뭐가 있죠? 탄수화물 중에서 식이섬유를 제외한 당질, 필수 지방산을 제외한 나머지 지방. 지금 얘기한 당질과 지방은 뭐냐면 에너지원인 거예요. 필수 영양소는 무조건 필요한 거예요. 얘네들을 얻기 위해서 같이 들어오는 당질과 지방이 많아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필수 영양소가 충분히 들어와야 포만감을 느끼고 수저를 내려놔요. 근데 당질이나 지방 같은 에너지를 내는 에너지원은 뇌 입장에서는 많이 들어와도 나쁠 게 없다라고 생각하고 얘는 막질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우리 몸의 저장 창고가 한계가 있는데 얘네들이 한없이 들어오면 넘쳐나겠죠. 이게 대사 이상을 일으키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식품 가공업계의 발달로 고당, 고지방 가공식품을 만들어냈어요. 이런 음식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뇌는 어떨까요? 이렇게 반가울 일이 더 있을까요? 왜? 에너지원만 내는 것들이 들어왔으면 필수 영양소를 얻기 위해서는 에너지원이 필요한데 이 에너지원을 내가 비축해두고 있으면 필수 영양소를 얻는데 유리하겠네? 심지어 도파민까지 분비하면서 너 잘했어 하고 칭찬해줘. 기분 좋아. 어떻게 돼요? 중독되죠. 자, 중독에 빠진 뇌 치료가 쉬울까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어려운 거예요. 살 빼려면 이런 음식 안 먹어야 되는 거 알거든요. 주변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작심삼일로 끝나잖아. 왜 이런 음식을 못 끊죠? 중독성이 강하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미각과 뇌를 리세팅해야죠. 그러니까 이미 고당질 고지방에 익숙해 있는 입맛을 다시 예전에 있는 그대로의 음식을 먹으면서 그 음식의 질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입맛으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끊어야죠. 그러면 고당, 고지방 음식을 평생 끊으면 내가 평생 건강하게 살 수 있겠지만 그러면 사는 재미가 없어 이렇게 생각한다면 적어도 한 달만이라도 내가 고당질, 고지방식을 끊어서 달달한 맛, 짠맛에 중독돼 있는 이 미뢰를 다시 예전에 건강했을 때의 미각으로 바꿔놓는다면 결국은 달달하다고 느끼는 건 뇌거든요. 그리고 잘했어 하고 도파민을 분비시키잖아요. 그럴 일이 없게 만들어 놓으면 처음엔 힘들죠. 재미없죠, 사는 게. 짜증나고 우울하죠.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잖아요. 안 땡겨요. 점점 미각이 예민해지면서 샐러드를 먹더라도 굳이 드레싱을 많이 안 해도 채소 본연의 맛과 질감을 느껴요. 그래서 점차 브레인과 미각이 리세팅이 되는데 친구가 오늘 생일인데 케이크 한 쪽 먹어야 되지 않겠어? 먹으면 안 되는데 친구 생일인데 안 먹으면 또 친구가 섭섭해할까 봐 한 입 넣었어요. 어떻게 될까요? 빵 터지죠? 도파민 분비되면서 정신없이 그동안 눌러왔던 도파민을 자극하는 음식을 그냥 옆에 있는 친구까지 뺏어 먹으면서 정신없이 먹고 정신 차려보니까 내가 한 3조각 먹었어. 후회스러워. 그렇지만 이미 어떻게 됐어요? 다시 얘는 이제 단맛을 또 다시 느꼈으니까 또 단 걸 찾겠죠. 저녁에 초콜릿을 또 먹게 돼요. 단맛 중독에서 벗어나는 게 어렵기 때문에 내가 한 달만 끊어보자 하는 거예요. 타협인 거죠. 그러니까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한 타협으로 한 달은 해볼 수 있으니까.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내가 이제 금기 음식으로 해놓은 것들을 선생님 조금도 안 되나요? 아니 오케이, 이런 거 안 먹으면 된다는 거 알겠어요. 근데 과자 한 개도 안 돼요? 왜? 칼로리 개념으로 보면 과자 한 개면 칼로리로는 미미하잖아요. 왜 내가 안 된다고 하겠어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칼로리 개념으로 접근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큰 틀로 얘기한다면 일단은 지방 창고와 탄수화물 창고를 조금 비워줘야 되는데 지방 창고에 비해서 탄수화물 창고가 훨씬 작기 때문에 탄수화물에 대한 조절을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박용우의 4주 프로그램에서 첫 주는 의도적으로 탄수화물을 제한하거나 탄수화물 섭취를 최소한으로 낮춰요. 근데 이게 제일 힘들죠. 왜? 이미 당 중독이 돼 있는 사람에게는 만만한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요 단계를 거치면 사실 일주일만 끊어도 미각이 조금씩 회복이 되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에서부터는 좋은 탄수화물, 단순당을 배제한 곡물 위주의 좋은 탄수화물을 조금 늘리면서 익숙하게 지방을 쓰는 모드로 전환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중요하게 전제되는 하는 것이 첫 번째가 금기 음식을 철저하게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기 음식이 들어오는 순간 몸은 기다렸다는 듯이 거꾸로 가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어쨌든 빨리 끝내고 싶잖아요. 빨리 내 몸을 건강한 몸으로 회복하고 싶잖아요. 운동 자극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박용우가 권하는 운동은 용법 용량을 맞춰야 되는데 용량은 힘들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혼자 하는 운동은 운동이 아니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힘들지만 집 근처 헬스클럽 가서 전문 트레이너에게 등록을 하고 그 트레이너의 가이드 하에 운동을 하고 선생님 힘들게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해서 숨이 차든 근력 운동으로 근육이 좀 부담을 갖든 이런 운동을 해야 내 몸이 빠르게 바뀌어요. 여기에 덧붙여서 하루 7시간 이상의 숙면이 들어오면 내 몸의 회복력, 자생력이 빠르게 올라오면서 불과 한 달이라는 짧은 기간 안에 내 몸이 다시 예전의 몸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틀을 마련하게 됩니다. 제가 사실은 얼마 전에 박용우의 스위치온 다이어트 레시피북이라는 책을 냈거든요. 그 레시피북 안에 있는 그 메뉴들의 원칙이 뭐냐면 일단 필수 영양소가 풍부한 특히 식이섬유와 단백질을 제가 강조를 했죠. 그러니까 식이섬유, 단백질을 기본으로 깔고 탄수화물은 단순당은 배제하고 통곡물 위주로 미네랄을 가지고 있는 당질을 하고 그다음에 지방도 건강에 유익한 지방. 네, 그렇게 배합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설탕을 포함한 과당은 무조건 배제한다. 씨앗 기름, 그러니까 정제 가공한 기름이 아니라 올리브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을 사용한다. 단백질도 포화지방이나 또는 뭐 트랜스 지방 이런 것들, 몸에 나쁜 지방이 가급적 적은 양질의 단백질을 택한다. 드레싱이라든지 소스를 쓸 때에도 최대한 건강에 유익한 재료를 가지고 만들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그런 건강식은 맛이 없지 않을까요? 근데 그 맛이라는 게 설탕이 들어가고 소금이 들어가서 내 이 미뢰를 자극하고 둔감하게 만드는 맛이라면 저는 그게 진정한 맛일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한 달간 이 다이어트 레시피북에 있는 메뉴대로 드시면서 여러분들의 혀를 다시 예전에 민감한 혀, 재료 본연의 맛과 질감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그런 혀로 만들어 놓으신다면 미각에 대한 기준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물어보세요. 정말 제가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하면 약을 끊을 수 있을까요? 아니, 해보지도 않고 술을 많이 먹어서 알코올성 지방간이 된 사람이 한 달 동안 술을 딱 끊었더니 간이 애기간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알코올성 지방간인데 술을 못 끊었어. 줄이긴 했는데, 그러니까 지방간이 개선이 안 됐어요. 아, 한 달 동안 이렇게 줄였으니까 됐어. 다시 예전 술 먹던 양으로 돌아갔어요. 어떻게 되죠? 더 빠르게 나빠지겠죠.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 놓고 다시 내 몸을 망가뜨리는 음식을 내가 조금 조심해가면서 먹느냐와 지방간, 인슐린 저항성, 만성염증인 상태가 완전히 회복이 안 됐음에도 아, 한 달 했으니까 됐어. 그리고 다시 밀가루 음식 탐닉하고 달달한 음식에 손을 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요요라는 거는 내가 무리한 다이어트, 굶거나 그냥 무조건 적게 먹거나 아니면 금기 음식을 철저히 끊지 못하고 해서 몸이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예전의 습관으로 돌아갔을 때는 빠르게 요요가 오겠죠. 근데 내가 철저하게 해서 한 달 사이에 내 몸이 건강한 몸이 됐어. 어쩌다 밀가루 음식 먹는다고 다시 살찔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물론 그렇게 노력하지만 또 스트레스 받고 뭐 업무량이 많고 하다 보니까 야금야금 나빠졌어. 또 치료받으면 되잖아요. 일단은 내가 약을 끊는 거를 목표로 지금은 약을 먹고 있지만 열심히 운동도 하고 식습관도 바꾸고 이런 노력으로 다시 예전 몸으로 돌아가야지 하고 노력을 했어요. 노력을 해서 체중도 줄이고 근육은 늘리고 몸이 건강해졌는데 그래서 혈압이 정상으로 떨어져서 혈압약을 딱 끊을 수 있으면 뭐 이보다 좋을 수는 없죠. 근데 이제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유전적인 요인도 있거든요. 내가 나름대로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만족스럽게 떨어지지 않고 약을 써야 될 수준을 아직도 유지하고 있다면 그때는 약을 계속 써야죠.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노력해서 약을 끊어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생활 습관을 바꾸고 적극적으로 더 건강해지는 몸으로 가는데 그렇게 해서 약을 끊지는 못하더라도 약의 가짓수를 줄이거나 약의 용량을 줄였다면 그거는 분명히 이전보다는 건강한 몸으로 간 거거든요. 내년 되면 지금보다 더 쉽게 뺄 수 있을까요? 지금 체중이 인생에서 맥시멈 체중일까요? 몸이 망가져 있는데 지금 체중에서 당연히 더 찌겠죠. 90kg, 100kg 넘는 사람들이 다 50kg, 60kg를 거쳐서 왔거든요. 그럼 지금 내가 80kg라서 20kg 빼고 싶어요. 지금 당장에 못 하잖아요. 내년에 90kg 되면 쉬울까요? 체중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넘어가 버리면 아예 내가 개선할 수 있는 어떤 마음의 의지력 자체를 잃어버리게 돼요. 그런 단계로 가기 전에 실천해야 되거든요. 언제 해야 되죠? 지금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저도 애주가고 맛집 찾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평생 건강한 습관을 365일 실천할 수 없다면 한 달만 해보면 어떻겠느냐 하는 것이 내 주장이고, 그래서 제일 만만한 1월을 저는 1월 한 달 동안 술 끊고 7시간 이상 숙면하고 주 4일 이상 운동하고 건강식 챙겨 먹고 해서 내 몸을 빠르게 건강한 몸으로 돌리려는 노력을 하고 나머지 11개월은 편안하게 살고 있습니다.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어차피 우리가 감기 걸리면 치료를 해야 되지만 치료받으면 감기 안 걸리나요? 또 걸리잖아요. 어차피 또 걸릴 감기 치료 안 할 건가요? 감기 걸렸는데 치료 안 하고 어차피 또 걸릴 거 나 집에서 쉬어야 되는데 그냥 열도 나고 하는데 나 나가서 야근하고 나 어쨌든 지금 업무 처리가 할 게 산더미처럼 있어 나 일해야 돼. 이러면 어떻게 되죠? 결국은 폐렴으로 가거나 더 큰 병이 생겨서 입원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지금 내가 대사 이상이 생겼어요. 지금 빨리 노력하면 돌릴 수 있는데 지금 운동하시고 엄두가 안 나고요. 지금 나 밀가루 너무 좋아하고 저는 떡하고 과일 없이 못 사는데 이거 먹지 말라고요? 저는 못 하겠어요. 계속 차일피일 미루다가 당뇨가 왔고 그 다음에 혈관 합병증이 왔고 그때 가서 시작하면 예전 몸으로 다시 쉽게 돌아갈 수 있을까요? 네, 그때부터는 평생 관리거든요. 그럼 평생 약을 먹으면서 관리하는 모드로 갈 거냐? 내가 하루라도 빨리 지금 배가 나오고 살이 찐 것이 대사 이상의 증상이니 대사 이상을 건강한 몸으로 돌려놓는 치료를 한 달이면 된다고 하니 그 한 달 동안 받을 거냐? 남은 기간을 그냥 편하게 관리할 거냐? 아니면 평생을 약을 먹으면서 관리할 거냐? 다이어트 프로그램에 성공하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본인이 한 번도 가져보지 못했던 몸을 비로소 갖고 나니까 예전에 내 몸이 정말 망가진 몸이었네요. 이를테면 늘상 부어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부어있는지 몰라요. 그냥 몸이 찌뿌둥하고 무겁고 피곤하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해요. 몸이 건강해져가지고 붓기가 착 빠져가지고 그냥 막 가볍잖아요. 조금만 부어도 알아요. 이제까지 겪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삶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세요.